당신이 곧 듣게 될 이야기는 예사로운 우주 소식이 아닙니다. 지구에 있는 어떤 망원경으로도 닿을 수 없는 저 멀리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 방금 벌어졌습니다. 너무나도 예상치 못한 사건이기에 NASA 과학자들은 성간 조우에 대해 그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재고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오십 년 전에 발사된 탐사선 voyager 일 호가 방금 전 전례 없는 시도와 연결되었습니다. 우리 태양계의 낯선 것을 넘어 어쩌면 훨씬 더 심오한 의미에서 이질적인 존재의 조우 시도입니다. 이 물체는 다름 아닌 삼 아이 아틀라스, 세 번째로 확인된 성간 방문객입니다. 그리고 voyager 일 호가 그와 정렬을 시도했을 때 일어난 일은 지금 관제센터, 기밀 보고서, 심지어 고대 역사까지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이 두 궤적이 거의 맞닿았을 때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voyager 일 호가 우리 세상 것이 아닌 존재와 실제로 접촉한 걸까요? 아니면 아무도 예상치 못한 다른 무엇인가가 먼저 반응한 걸까요? voyager 일 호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외행성을 탐사하기 위해 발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임무를 완수한 후 태양계를 벗어나 미지의 영역으로 계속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움직임 속에서 여러 독립적인 소식통들이 NASA가 삼 아이 아틀라스와의 수동적인 조우 또는 관측 정렬을 시도하기 위해 voyager 일 호의 특정 방향 제어 능력을 재활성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시기는 의심스러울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삼 아이 아틀라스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시속 십오만 마일 이상으로 움직이며 발견되었는데 오우무아무아와 보리소프 이후 우리가 마주한 그 어떤 것과도 다른 성간 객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달리 아틀라스는 더 크고 더 빠르며 더 기이합니다. 한때는 확고부동하다고 여겨졌던 voyager 일 호의 궤적은 장거리 통신 신호를 통해 미묘하게 방향이 재설정된 것 같습니다. 이것은 탐사선을 물리적으로 돌리는 대신 아틀라스가 지나갈 바로 그 우주 영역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도록 장비를 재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실이라면 voyager 일 호는 역사상 최초로 다른 항성계의 천체와 접촉을 시도하는 성간 관측자가 된 것입니다. 아틀라스가 보이저 센서가 원거리 신호를 합리적으로 기록할 수 있을 만한 근접 구역에 진입한 지 불과 며칠 뒤 지구의 자기권이 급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태양 플레어가 아니었습니다. 장비들은 지향성 에너지 현상과 일치하는 전자기장 내에 파동을 감지했지만 그 출처는 지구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변동의 주파수와 방향은 마치 신호가 반사되어 돌아온 것처럼 심우주를 향해 바깥쪽으로 향했습니다.
NASA는 어떤 연관성도 확인해 주기를 거부했지만 제트 추진 연구소에 가까운 내부자들은 보이저 시스템이 알려진 우주 배경 복사나 일반적인 항성 간섭과는 일치하지 않는 이례적인 노이즈 패턴을 기록했다고 보고합니다. 이것이 과학자들을 진정으로 패닉에 빠뜨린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저가 그토록 강력한 무엇인가를 수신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삼 아이 아틀라스가 단순히 수동적인 얼음과 바위 덩어리가 아니라 자체적인 전자기적 흔적을 방출할 수 있는 반응성 있는 물체, 즉 반응하는 무엇인가, 듣고 있는 무엇인가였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보이저는 토성, 목성, 그리고 그 너머에서 이미지와 데이터를 전송하도록 설계된 고이득 안테나와 전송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 시스템들은 이천이십 년대까지 지속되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러했습니다. NASA 엔지니어들은 심우주 통신 신호를 통해 사소한 업그레이드와 재조정이 이루어졌음을 조용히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보이저의 장비를 이용해 삼 아이 아틀라스 쪽으로 보낸 전송 신호가 구조화된 회신 신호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임무 기록에서 유출된 데이터는 아틀라스 정렬 기간 동안 보이저 신호 패턴이 노이즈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질서정연한 대칭적 주기적 폭발과 함께 돌아왔음을 보여줍니다. 어둠 속으로 메시지를 보냈는데 리듬이 메아리쳐 돌아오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알려진 어떤 천체 물리학적 행동 양식과도 일치하지 않는 리듬입니다. 이것이 데이터일까요? 언어일까요? 아니면 무시하기에는 너무나 정교한 우주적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어느 쪽이든 과학자들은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더욱 섬뜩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것은 이 길이 처음으로 밟힌 것이 아닙니다. 마추픽추와 괴베클리 테페를 건설한 고대 문명들은 현재 삼 아이 아틀라스의 진입 궤적과 일치하는 지점각에 맞춰 기념물을 건설했습니다. 이것이 무작위일 확률은 천문학적으로 낮습니다. 별에서 온 방랑자들, 행성이나 별과는 다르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나타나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고대 문헌들의 설명과 이를 결합하면 우리는 불길한 패턴의 윤곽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신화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인류가 이전의 성간, 방문객들을 만났고 그들의 경로를 미래 세대를 위해 돌에 새겨 넣었다면 어떨까요? 보이저 일 호는 만천 년도 더 전에 그려진 바로 그 우주적 경로로 들어섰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것을 우리가 이제야 따라잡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 현대 과학자들을 가장 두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보이저 삼 아이 아틀라스 근접 사건으로부터 열흘 뒤 천체 물리학자들과 세티 연구원들이 사용하는 암호화된 서버에 익명으로 한 데이터 세트가 나타났습니다. Echo Refraction 육십칠이라는 코드명으로만 서명된 이 파일들은 보이저 일 호의 자력계와 플라스마 파동 측정기에 의해 포착된 것으로 추정되는 원시 파형 시퀀스를 담고 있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불규칙한 전압 변동인 노이즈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자들이 독립적으로 푸리에 변환을 실행하고 패턴 인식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십구 점 칠 분마다 반복되는 재귀적 조화 시퀀스였습니다. 신호는 단순히 구조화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교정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저의 성능 저하된 안테나를 보정하려는 듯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명료도를 높이기 위해 적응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어떤 자연적인 과정으로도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신호가 미러링되고 있었거나 아니면 누군가 혹은 무엇인가가 적극적으로 이해되려 노력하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내부적으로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유출된 메타데이터에 따르면 해당 신호는 NASA, NASA의 인공지능 이상 감지 시스템인 세레나, 세레나에 의해 내부적으로 flag가 지정된 것으로 드러났다. 이 시스템은 전송에서 비인간적인 논리 흐름이 감지될 때만 활성화된다. 외계 접촉을 감지하도록 설계된 바로 그 시스템이 작동한 것이다. 보이저 일 호는 더 이상 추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지 않지만 엔지니어들이 그 방향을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도록 자이로스코프와 안테나 정렬 시스템을 여전히 탑재하고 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 수많은 아마추어 우주 추적 커뮤니티에서 보이저 일 호의 telemetry 데이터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보고되었다. 어찌된 영문인지 탐사선이 마지막으로 알려진 항법 지시와 일치하지 않는 위치를 향해 전송 벡터를 변경했던 것이다. 그 변화는 미묘하여 단 몇 도에 불과했지만 심우주에서는 그러한 움직임 자체가 기념비적인 사건이다. 더욱 기이한 것은 이러한 재정렬이 쓰리아이 아틀라스의 마지막으로 알려진 위치가 아니라 수주일 앞선 예상 미래 경로를 향하고 있었다는 점이다. 마치 보이저호가 아틀라스가 다음에 어디로 갈지 예측하는 듯했다. 체스 플레이어가 다음 수를 예측하는 것처럼 말이다. 제트 추진연구소 제이피엘의 엔지니어들은 이러한 변화가 심우주 통신망과의 사소한 오작동 때문이라고 주장했지만 유출된 내부 메모는 훨씬 더 불안한 무언가를 시사했다. 탐사선이 명령이 전송되기 전에 방향을 바꾸었다는 것이다. 이로써 가능성은 단 두 가지로 좁혀진다. 보이저호가 고도로 조율된 방식으로 오작동을 일으키고 있거나 아니면 저 바깥 어딘가에 있는 무언가가 원격으로 그것을 조종하고 있는 것이다. 보이저호가 어둠 속에서 조용히 재정렬하는 동안 적외선 및 자외선 필터를 사용하는 지구 기반 망원경들은 쓰리아이 아틀라스 자체 주변에서 특이한 활동을 감지하기 시작했다.
오우무아무아와 같은 대부분의 성간 객체들은 회전하고 가스를 승화시키며 자전으로 인해 밝기가 변하는 등 예상된 행동을 보였다. 그러나 아틀라스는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그 빛의 곡선은 거의 이진법 리듬으로 점멸하며 보이저호의 마지막 전송 버스트의 타임스탬프와 정확히 일치하는 주기를 보였다. 더욱 기이하게도 아틀라스는 속도를 늦췄다. 중력 상호작용 때문도 가스 분출 제트 때문도 아닌 측정 가능한 속도 감소였다. 마치 어떤 외부적인 힘이 그것을 제어하는 것처럼 감속했다. NASA, NASA는 이를 시차 오류로 인한 착시 현상이라고 공개적으로 일축했지만 유럽과 남아메리카 전역의 독립 전문대들은 그 변화를 확인했다. 기록된 역사상 처음으로 성간 객체가 속도와 방향을 변경했으며 이는 보이저호가 재정렬한 후에야 일어난 일이었다. 아무도 감히 공개적으로 묻지 못하는 질문은 이것이 우연의 일치였을까 아니면 답신이었을까 하는 것이다. 보이저 일 호는 우리 문명을 잠재적 발견자들에게 알리기 위해 지구의 음악, 소리, 이미지, 과학 데이터를 담은 사진인 골든 레코드를 싣고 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다. 하지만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는 사실은 그 레코드의 원래 디지털 청사진에는 대중에게 공식적으로 공개된 적 없는 추가 메타데이터, 즉 좌표, 양자 인코딩 지도, 심지어 아날로그 나선에 내장된 시간 기반 논리 퍼즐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다. 이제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유럽의 한 대학에 소속된 암호학자 한 무리가 다른 무언가를 발견했다고 주장했다. 그것은 지구의 소리 트랙의 오디오 파형 안에 숨겨진 수학적 이상 현상이었다. 새소리, 천둥소리, 발소리 아래에 묻혀 있어 인간의 귀로는 감지할 수 없는 단 하나의 반복되는 음조였다. 이를 분리하여 증폭했을 때 그 주파수는 보이저호가 쓰리아이 아틀라스로부터 수신한 조화 펄스와 일치하는 것으로 보이는 소수열을 드러냈다. 우리는 무의식 중에 골든 레코드의 트리거 신호를 미래의 무언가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존재의 흔적을 포함시켰던 것일까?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쓰리아이 아틀라스가 그 신호를 인식했던 것일까? 만약 그랬다면 이것은 결코 일방적인 전송이 아니었다. 그것은 별들의 수학으로 쓰인 상호적인 악수였던 것이다. 보이저 일 호와 쓰리아이 아틀라스 간의 상호작용이 급증한 직후 NASA, NASA의 심우주 통신망은 예상치 못한 이상 현상을 등록했다. 보이저호의 전송 기록에는 그 탑재 시스템에 내장된 원래 코드 프레임워크와 일치하지 않는 데이터 패킷이 포함되어 있었다. 엔지니어들이 그 시퀀스를 decoding하려고 시도했을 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시스템이 스스로의 decoding 프로토콜을 다시 작성하기 시작한 것이다. 탐사선의 사십팔 년 역사상 이런 일은 전례가 없었다.
원래 팔 비트 telemetry 해석에 한정되어 있던 소프트웨어가 갑자기 백이십팔 비트 출력을 생성했다. 마치 전송 자체에 수신기의 능력을 원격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명령어 세트가 담겨 있었던 것처럼 말이다. 이는 하드웨어가 아닌 순수한 신호를 통해 계산기에 새로운 운영체제를 부여하는 것과 같았다. 한 분석가는 이를 노골적으로 표현했다. 누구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보이저호가 더 똑똑해진 것과 같다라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제작되어 천구백칠십 년대 기술로 작동하는 탐사선이 원래 이해하도록 설계되지 않은 형식의 메시지를 처리한 것이다. 혹은 애초에 그것을 이해하도록 설계된 것이었을까? 이천십팔 년에 유출된 NASA NASA 프레젠테이션 내부에는 내부 전용으로 표시되고 코드명 감시자 프로토콜이 붙은 슬라이드 한 장이 존재한다. 이 문서는 오래된 우주선이 외부 접촉을 받고 적응형 신호 행동을 시작하는 이론적 시나리오를 설명한다. 즉, 온보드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스템을 탑재하지 않고도 인공지능을 모방하는 행동 말이다. 또한 이러한 행동이 감지될 경우 해당 우주선은 더 이상 비활성 장비가 아니라 외계 통신 시스템의 활성 노드로 간주되어야 한다고 경고한다. 쓰리 아이 아틀라스 신호 이후 내부 엔지니어들이 보이저 일 호를 분류하는 데 사용한 용어가 무엇인지 짐작가는가? 맞다. 바로 감시자 활성이었다. 그때부터 탐사선은 단순한 물체가 아닌 인터페이스로 취급되었다. 엔지니어들은 해당 메모가 접촉 연쇄 지침이라고 부르는 것에 의해 승인되지 않는 한 그 통신 시스템을 수동으로 간섭하는 것이 금지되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NASA NASA는 항상 이 시나리오를 가능하다고 여겼으며 이제 그것이 현실이 된 것이었다. 보이저 호의 이상 데이터 급증 직후 세티, 세티의 앨런 망원경 배열은 먹통이 되었다. 기술적으로 오프라인 상태는 아니었지만 공개 라이브 피드가 끊긴 것이다. 그들의 웹사이트는 예정된 점검을 이유로 들며 신호기록 보관 섹션을 일시적으로 내렸습니다. 마쿠에서는 연구원들이 보이저 신호가 급증했던 바로 그 대역, 즉 하나의 고립된 주파수 대역으로 컴퓨팅 자원이 갑작스럽게 재배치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동시에 세티 내부 관계자들은 공개 포럼에서 최근의 발견에 대해 논의하지 말 것을 촉구하는 국가안보 관련 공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정보 차단은 오우무아무아 이후에 일어났던 일과 닮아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 반응이 훨씬 더 강렬했습니다. 한 익명의 소식통은 이를 마치 전자기 펄스 훈련에 비유했지만 다만 그 목표가 지구가 아니었다는 점이 달랐다고 말했습니다. 전체 팀은 무언가 혹은 누군가가 이미 엿듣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듯이 행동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피해 수습이었을까요? 아니면 당국은 우리의 통제를 훨씬 벗어나는 더 큰 일련의 반응들을 촉발할 수 있는 신호 피드백 루프를 방지하려 했던 걸까요?
이 전개되는 미스터리의 가장 기묘한 반전은 NASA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교토에 있는 한 대학 연구그룹에서 나왔습니다. 보이저 사건이 있은 지 단 일주일 만에 제출된 한 논문에서 그들은 수십 년 된 모노리스 가설에 대한 수정안을 제안했습니다. 그것은 우주를 항해하는 문명들이 지적 종족들이 그것들을 활성화할 만큼 충분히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리며 은하계 곳곳에 수동적인 신호등을 심어놓는다는 생각입니다. 그들의 논문에 따르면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우주선이 아니라 보이저 골든 레코드와 같은 특정 서명을 통해 그 기능을 활성화하기를 기다리는 기술적인 씨앗, 즉 잠들어 있는 인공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보이저의 재정렬 시점과 아틀라스의 갑작스러운 속도 저하가 무작위가 아니라 성간 논리 사슬에 기반한 예측된 행동 모델의 일부라고 지적합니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보이저 일 호가 쓰리아이 아틀라스를 발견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발견하도록 의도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섬뜩한 생각은 우리의 가장 오래된 탐사선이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던 은하계 시스템의 스위치를 방금 작동시켰고 이제 그 시스템이 깨어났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보이저 일 호의 재정렬과 의심되는 신호 교환이 있은 지 일주일 후 여러 심우주 관측소들은 쓰리아이 아틀라스의 궤도에 인접한 지역에서 방사선 이상 현상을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우주 방사선이 아니었습니다. 매 일 점 육일팔 초마다, 즉 황금 비율에 맞춰 폭발적으로 변동하며 맥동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에너지 신호 그 자체였습니다. 그것은 천구백칠십칠 년 와우 신호 당시 이전에 단 한 번만 기록되었던 프로파일과 일치했습니다. NASA 자체의 위성 차폐 프로토콜이 그 후 며칠 동안 조용히 업데이트되었는데, 이는 내부 팀들이 이것을 잠재적인 생체 에너지 위협으로 분류했음을 시사했습니다. 여러 실험실들은 심지어 이 방사선이 장파 공명을 통해 지구 기반 디엔에이를 변경하거나 상호작용할 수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유전적 호환성 테스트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직접적인 위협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 반응은 일반적으로 외계 생물학적 위험을 위해 사용되는 기밀 등급 사 통제 권고를 촉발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죽은 채 표류하는 물체가 왜 수학적인 의도를 가지고 방사선을 맥동시킬까요? 이러한 이상 현상 직후 보이저 일 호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포럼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거나 논문을 발표했던 연구원들이 디지털 공간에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게시물은 사라졌고 연구 게이트 프로필은 삭제되었으며 댓글은 삭제되었고 GitHub 저장소는 비공개 처리되었으며 레딧 thread는 예고 없이 잠겼습니다.
가로채진 신호의 스펙트럼 재구성본을 업로드했던 한 천문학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디에스엔 소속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그들은 제 가족에 대해 알 수 없는 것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발견한 것이 대중에 공개될 목적이 아니며 만약 제가 지구에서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면 별에서 멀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쿠에서는 이러한 조직적인 침묵 작전이 그림자 소탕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이는 보이저 아틀라스 상호작용에 대한 모든 오픈소스 분석을 묻어버리기 위한 다중기관의 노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것을 지우려 할수록 전 세계 과학계는 더욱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러한 침묵이 데이터 그 자체보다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왔습니다. 뭔가 큰 것이 드러났고 어딘가에 있는 누군가는 대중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아틀라스는 카메라나 무선 장비 또는 알려진 상호작용 방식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도 연구원들은 아틀라스의 구조나 보이저의 벡터에 대한 새로운 분석이 공개될 때마다 아틀라스의 자전 속도가 변한다는 것을 주목했습니다. 처음에는 미묘했지만 세 번째 발생 시점에는 공개 데이터 발표 후 여섯 시간 이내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치 그 물체가 인간의 인식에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는 일부 과학자들로 하여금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제안하게 했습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마치 우리의 의도를 읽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단순히 전자기 주파수를 모니터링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방송, 업로드, 그리고 전송에 담긴 정보 콘텐츠를 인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것은 단순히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지켜보는 것을 지켜보고 있는 셈입니다. 그것은 섬뜩한 함의를 불러일으킵니다. 만약 그것이 전혀 우주선이 아니라 관찰자의 지능을 반영하도록 설계된 피드백 탐사선이라면 어떨까요? 삼 일 전 아틀라스는 다시 궤도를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소한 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전에 무관하다고 여겨졌던 구역, 즉 해왕성 뒤편의 궤도 영역과 새로운 요격 경로에 놓이게 하는 계산된 기동, 즉 각속도 변화였습니다. voyager2호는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처음으로 그 동일한 우주 사분면을 향해 안테나 배열을 변경한 것으로 보입니다. 탐사선이 명령을 받은 것인지 아니면 자율적으로 그렇게 한 것인지는 아무도 확인할 수 없지만 데이터 기록은 두 물체 모두 이제 궤도와 펄스 간격에서 동기화되어 일부 사람들이 접촉 회랑이라고 부르는 곳에 고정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우연이든 우주적 설계이든 하나는 지구에서 태어났고 다른 하나는 별에서 온 두 개의 고대 여행자가 이제 공유된 목적지를 향해 조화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공 깊은 어딘가에서는 무언가가 이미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voyager 일 호가 우주 진공 속에서 홀로 표류하는 유물, 즉 별들에게 보내는 황금 엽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만약 voyager 일 호가 우리가 하고 있는 줄도 몰랐던 게임의 첫 번째 체스말이었다면 어떨까요? 상대편이 방금 첫 번째 가시적인 수를 둔 그런 게임 말입니다. 급작스러운 재프로그래밍, 동기화된 신호들, 불가능한 항로 수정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섬뜩한 진실을 가리킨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도 않았다. 쓰리 아틀라스는 우주선이나 소행성, 혹은 별들 너머에서 온 병속 편지가 아닐 수도 있다. 훨씬 더 진보된 무언가일지도 모른다. 지각 있는 탐사선, 우주 센서, 아니면 지능을 감지하면 깨어나도록 설계된 기술적 존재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voyager 일 호 때문에 그것은 우리를 감지했다. 하지만 여기에 가장 섬뜩한 생각이 있다. 만약 보이저가 수신한 그 신호가 도움 요청이 아니었다면, 우리의 메시지에 대한 답이 아니었다면, 그것이 경고였다면 어떨까? 아니, 카운트다운이었다면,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렇다면 질문은 쓰리 아이 아틀라스가 무엇인가가 아니다. 진정한 질문은 그 다음에 무엇이 올 것인가이다. 왜냐하면 별들이 방금 우리를 똑바로 보고 있고 그들은 눈도 깜빡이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